안녕하세요. 행복꽃 순재입니다. 어제 어, 그동안 겨울 동안 베란다 한, 바닥과 한쪽 구석에서 어, 겨울을 지냈던 그 열대성이 있는 식물들을, 화분들을 마당에 내어주고 좀 정리를 했거든요. 그런데 어, 아침에 오늘 보니까 비가 와서 굉장히 반갑고 어, 좋았습니다. 음, 그래서 오늘은 댓글에 그 보라싸리가 가지가 많이 번지지 않았다고 해서 어, 그 가지를 풍성하게 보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거 먼저 그냥 제가 하는 방식을 어, 말씀드리겠습니다. 베란다에 있는 보라싸리인데요. 화분이 크고 어, 조금 큰 편인데 크고 무거운데 제가 또 여러분들한테 자세히 잘 보여드리면서 어, 설명을 하기 위해서 데리고 나왔습니다. 요 아이는 제가 작년 우리 집에서 일 년밖에 안 된 친구예요. 그리고 제가 요 보라싸리를 키운 지는 지금 어, 딱 일 년밖에 되지 않았습니다. 어, 그런데 어, 보면 목대가 어, 길지는 않지만 조금 굵기는 있어요. 그죠? 일 년 동안. 자, 이 친구들을 보면 잎사귀가 많아서 그런지 어, 좀 풍성해 보이는데 이 친구 작년에 들였을 때는 정말 저도 두 가지 정도밖에 없었거든요. 가지가 두 가지 정도밖에 없었는데 어, 오래 있었고 이 친구 원래는 어, 자, 지난 어, 십일월 달 그때 가지치기를 해서 어, 놨더니 겨울 동안에 순이 올라오면서 꽃대까지 앉았었어요. 그래서 어, 꽃을 많이 피울 건가 보다 하고 어, 마당에 하우스에 그냥 뒀었는데 한 영하 칠 도로 데려가는, 내려간다는 날 그래도 마당이 좀 따뜻한 편이고 비닐까지 쓰고 어, 비닐 하우스, 미니 비닐 하우스 있었기 때문에 조금 어, 괜찮겠지 했는데 안 괜찮더라고요. 어, 잎사귀는 그냥 괜찮았어요. 근데 제가 항상 하는 말, 꽃은 더 약하니까 겨울에도 어, 꽃을 보기 위해서는 좀 더 따뜻하게 해줘라 하면서도 조금 저도 그냥 또 실험 삼아 그냥 두었더니 역시 꽃대는 냉해를 입었었습니다. 그래서 또 그거를 자, 여기 보시면 요, 요런 친구 있잖아요. 요런, 요, 요, 잘 보이나? 자, 요런 친구 여기 보면 여기 다 꽃대 앉았다가 냉해 입었던 친구들이에요. 그래서 이거를 또 그때 잘라줄까 말아야 되나 그러고 갈등을 하다가 자르려고 어, 가위를 들었다가 일단 몰라서 안 잘랐어요. 안 잘랐더니 어, 냉해를 조금 덜 입은 친구는 이렇게 꽃을 피웠고요. 또 냉해를 이렇게 많이 이렇게 좀 위에 앉은 친구는 또 꽃이 안 피고 이렇게 자연스럽게 됐습니다. 그리고 나서 이제 또 꽃을 많이, 꽃을 많이 못 볼 줄 알았는데 또 지금 이렇게 어, 많은 가지들이 요, 요러 보면은 요런, 요런 거, 요런, 요, 여기 새순들 지금 나오고 있잖아요. 많은 가지들이 지금 번지면서 이렇게, 어, 새, 요 끝자리에는 꽃자리가, 꽃대가 있는지 그건 잘 모르겠어요. 요거, 요, 요렇게 보면 꽃대가 있는 것 같아요. 분 또 최근 댓글에 보니까 보라싸리를 올해 처음으로 키우시면서 두 포트를, 어, 보라싸리 가격도 만만치 않던데 두 포트를 처음으로 키우시면서 흙을 다 털고 심었더니 말랐어요. 그렇습니다. 어느 영상을 보시고 다 털고 심으셨는가 모르겠는데 여러분들이 대부분 살 때는 그 내보낼 때는 그 꽃대 달린 애들을, 꽃이 있는 친구들을 보통 내보내게 되고 그거 그런 애들이 상품에 팔리게 되거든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데려온 애들은 분명히 꽃이 있단 말이에요. 그래 제가 몇 번 말씀드리죠. 제발 꽃 있고, 어, 그런 애들 뿌리 털고 흙 털고 좀 하지 말라고. 어, 분명히 그분은 제 영상은 안 보셨을 거예요. 제 영상 보신 분들은, 어, 그렇게 안 했으리라고 봅니다. 이 식물은 그 한 번에 해결을 하려고 하면 안 됩니다. 식물은, 식물도 그냥 나와 함께 지내면서 세월이 해결을 해줘요. 제발 제가 꽃 달린 애들 데리고 오면 분갈이 하지 말라고, 분갈이 하지 말고 키우다가 꽃 다 지고 나서, 어, 한 계절, 어, 봄에 데리고 왔으면 봄에 데리고 왔으니까 꽃만 좀 감상하고 꼭 예쁘게 감상하겠다고 흙 털고 막 해서, 어, 분갈이 해놓고 다 꽃 감상도 못하고, 예, 그렇습니다. 그러면 어, 내가 흙 털고 막 뿌리 털고 그랬잖아요. 다 털었잖아요. 그러면은 잎사귀하고 줄기 정리도 확 다 잘라줘야 됩니다. 어? 그 제가 그랬잖아요. 비율 맞게 확 다 잘라줘야 된다고. 제발 제발 그, 어, 제 영상 쭉 봐오신 분들은 말 잘 들으실 거예요. 어, 정말 말 안 들으면서 뭐 혼자 저기 그 모르겠어요. 선수이신 분들은 뭐 각자 알아서 하셔도 되는데, 어, 정말 그렇게 처음 키우면서 그렇게 하시는다 그러면 너무너무 안타까워요. 정말 확 때려주고 싶어. 그 주인분 정말 말도 안 듣고, 어, 그 어떻게 그 꽃 달리고 임신한 그 임신한 그 여자를 어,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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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러니까 제발 이 꽃은 얘네들이 꽃을 피우기 위해서는 모든 힘과 모든 역량을 얘네 그 번식을 위해서 거기다 다, 다 에너지를 쏟거든요. 그때 뿌리 흔들어 놓지 말라고 아주 그냥 막 강력하게 말씀드리면서, 아까 요 옆자리에 같이 있는 여기는 제가 지금 현관 들어오면서 그 비를 피할 수 있는 처마 안쪽입니다. 어, 나머지 그 잎사귀 꽃 뭐 저기 한 친구들은 마당에서 비 맞고 있고요. 그래서 여기 꼭 감상하실게요. 요거는 명자, 날도 따뜻해지니까 명자 잎사귀하고 어, 꽃도 완전히 활짝 폈죠. 어느 분이 그 거리에 심겨져 있는 명자는 먼지가 묻어가지고 어, 뭐 그냥 그렇게 봤는데 저희 집 명자는 너무 예쁘다. 예쁩니다. 어, 제가 이 계절에는 얘는 정말 신경도 안 쓰고 키우다가 요때 요 빨간각과 또 이렇게 잎사귀 올라올 때 요 초록과 요 빨강과의 조화, 요거 때문에 제가 얘를 키우고요. 뒤에는 이제 저기 앵초, 앵초도 제가 또 제가 제, 저 앵초도 제가 분갈이 하면은 대부분 또 보내게 되던데 지금 벌써 저도 두 포기가 보내게 됐습니다. 그런데 또 이렇게 저기 보면은 씨앗 떨어진 꽃 아주 작은 애 보이죠? 여기 여기 작은 애, 요 작은 애. 제가 또 이렇게 아주 자, 씨앗 떨어져서 또 올라오고 있어요. 옆에는 저거는 마라고데스라고 하는 얘네 층층앵초 종류인데 좀 꽃이 좀 달라요. 그리고 전 장미앵초잖아요. 요거, 요, 여기도 또 저기 명자 보인다. 제가 명자 화분 두 개 가지고 있어요. 요 화분은 제가 아주 요게 요, 요 가지가 요래도요. 요게 얘가 우리 집에서 칠 년 정도 산 애예요. 어, 칠 년 정도 산 애인데 제가 키도 키우지도 않고 막 그동안은 살리려고도 하지도 않고 그런데도 살아있어서 요렇게 요 계절 되면 꽃 피워주는 그런 친구인데, 요거 작년에 제가 여기다 주리안 앵초 심어가지고 같이 보여줬던 그 화분의 주리안 앵초는 돌아가시고 이렇게 어, 명자만 피워서 뒤에는 장미앵초인데, 장미앵초가 또, 어, 물, 물 먹이려고 이렇게 자리를 옮기다 보니까 어, 장미향이 나더라고요. 장미향이 나서 장미앵초인가 봅니다. 그리고 여기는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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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봄맞이에요. 봄맞이. 요즘 또 보니까 요거는 유럽 봄맞이 제가 하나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기 위해서 한 포기 드렸거든요. 근데 조금 있으면 저희 집에는 그 토종 봄맞이가 지금 한참 꽃대를 올리고 있어요. 네, 요거 미니 수선화가 어, 미, 꽃도 많이 컸고, 예, 미니 수선화, 영춘화. 네, 요거는 지금 비 맞으라고 내려놓은 그 화분에, 다른 친구 화분에 안개꽃 화분인데 거기에 어, 토종 봄맞이가 이렇게 떨어져 가지고 얘가 제일 먼저 꽃을 피웠네요. 그래서 그 일단 또 유럽 봄맞이랑 이렇게 뭐 꽃 위에 꽃 모양은 거의 다르지 않은 것 같아요. 뭐 토종 봄맞이라는 거. 네, 엊그제까지만 해도 얘가 어, 올라오고 있다는 건 알았는데 이렇게 꽃을 어, 피기 시작합니다. 여기 하늘바람꽃, 오늘 이렇게 하늘바람꽃 어, 보시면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행복하세요.